자, 이 그림은 치유받은 여자의 인생입니다. 지금 이 여성성, 음, 이거를 여자 생식기 그림으로 자기 여자의 삶을 표현했고요. 제 황금손으로 이렇게 치유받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여자의 삶이 이렇게 아름답고 황홀해지는 걸 의미해요. 아프고 상처받았던 여자, 여성성의 마음을 무시당하고 학대당하고 버림받고 수치당했던 그 여자 마음을 이렇게 인정하고 치유해서 아름다운 삶을 살으라고 여자를 축복하는 그림이에요. 어, 그래서 어, 여성성이 이렇게 수치당하는 이 화살은 그냥 있죠. 이게 수치당해도 더 이상 아프지 않고 두렵지 않고 기꺼이 수치당하면서 아픔 속에서 사랑을 찾아가는 그런 그림입니다. 치유받은 여자의 인생입니다.